가볼까?
아수라 저놈 때문에 나까지 이게 무슨 꼴이야.
내가 뭐, 나도 눈 떠보니 이렇게 돼 있는 걸 어쩌라고.
여기서 좌절할 순 없지. 나라도 1인분 하는 모습을 보여서 각몰의 위상을 올려주자.
모든 걸 비틀고 있다.
딜잼이 다 갖춘 각몰크리를 왜 아무도 안 키워?
구슬 난사에도 굴하지 않고 딜하는 나를 보라고.
그건 그냥 버퍼 믿고 깝치는 거야.
저는 까방권 주세요.
저 두 놈이 6조면 나는 7조도 넣겠다. 기다려봐라. 다 때려 부수고 올게. 뭐야, 내 템이 훨씬 좋은데 부캐들보다 딜량이 딸리는 게 말이 돼.
난 왜 그런지 알 것 같은데.
그러게, 눈을 크게 뜨고 뭐가 잘못됐는지 확인해봐.
아무튼 저도 1인분 할 줄 알아요. 버리지 말아주세요.
1조도 1조 나름이라 1조 파티도 생각보다 느릴 때가 많아요. 파티마다 클리어 속도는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빠르게 클리어가 됐다고 느끼는 기준은 다음과 같아요.
phase별로 무력화가 터져야 훨씬 안전하기에 요즘 무력 버퍼 찾는 파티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무력화 수요도 많고 무력화 새끼면 게임이 상당히 편해져서 무력화 아닌 버퍼들도 다 무력으로 갈아치워버릴까 생각 중이에요. 어차피 230만이나 238만이나 똑같이 230파티니까 버프력 손해보는 것 정도는 아무래도 좋잖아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나다 이 씹새끼야.